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익을 안겨다 드릴 오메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코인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인데요. 지금 시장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알트코인 하나 두 개씩 엄청나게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토카막 네트워크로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쫓아오셔야 되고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이벤트 소식 하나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메가의 100% 무료 지급으로 드리는 투자지원금 500만원 이벤트입니다. 자, 여러분 누구나 남녀노소 조건 없이 받아가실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에 역대급으로 마련했으니까 지금부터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토카막으로 수익 내는 방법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알트코인들 점점 이제 불장이 다가오면서 알트장도 다가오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트코인 중 하나인 토카막 네트워크로 수익 내는 방법 꼭 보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수익을 내려면 가장 중요한 게 있죠. 이 토카막 네트워크의 엄청나게 큰 이벤트 소식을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과연 그게 무엇일까요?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lockup 해제가 왜 중요할까요? 예를 들어서 다음 주 월요일에 토카막에 lockup 해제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다음 주 월요일 이후인 화요일부터 물량이 엄청 떨어지기 때문에 가격이 폭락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가격이 폭락을 했을 때 누가 가장 손해를 볼까요? 바로 세력이다라는 겁니다. 세력들이 왜 손해를 보나요? 자, 토카막 네트워크에 진입한 세력들은 최소 적게는 수백억, 많게는 수천억 단위를 굴리는 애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5%에서 10%만 하락을 하더라도 정말 말도 안 되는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이 lockup 일정 자체를 남들보다 몇 주일은 빨리 압니다. 돈으로 이걸 매수하는 거죠, lockup 정보를. 그래가지고 의도적으로 lockup 해제가 떨어지기 전에 강제적으로 가격을 이렇게 펌핑시키고 나서 본인들은 목표 가격, 이 상단의 목표 가격에서 매도를 진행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매도 진행하는 거 누가 삽니까? 바로 개미 투자자들이 삽니다. 개미 투자자들이 왜 살까요? 이미 이렇게 가격을 끌어올리는 기간 동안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기 때문에 이 목표 가격에서도 더 오를 줄 알고 이렇게 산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당해본 기억 있지 않나요? 내가 사면 떨어지는 거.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그 세력들이 돈을 버는 방법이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은 돈 잃지 않기 위해서 lockup 일정에 대해서 주구장창 말씀을 드렸습니다. 토카막 네트워크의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아직도 모르시는 분 혹시라도 계실까봐 제가 토카막 네트워크 lockup 해제 일정 여기 준비를 해왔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화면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토카막 네트워크 lockup 일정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거 PPT 자료 보내드리니까 보시면은 8페이지랑 9페이지 보시면 토카막 관련 lockup 일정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lockup 일정 정말 긴급하게 다가오고 있으니까 빠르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은 저희가 오전 9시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문자로 코인 정보 전달 드리는 거 다들 아시죠?
이때 보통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목표 가격 등 각종 정보 알려드리는데 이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내일부터는 이 목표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목표가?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의 목표 가격을 전달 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까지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문자 서비스 신청하신 분들만 드렸는데 이번에는 제가 통 크게 100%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이 목표가 다들 받아가시면 되니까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되면은 세력들의 목표가도 알게 되고 락업 해제 일정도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내가 락업 해제 일정도 알고 목표 가격도 알아서 이제 어느 정도 돈 버는 법을 알게 됐어. 근데 가장 중요한 내가 현금이 없다, 돈이 없다, 시드금과 투자 금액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왜 없을까요? 이런 코인들에 물려 있을 수도 있고 지금 현금 유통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까부터 설명을 드렸죠. 오메가의 투자지원금 이벤트, 그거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년 새 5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준다. 밈코인 광풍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4년도 이후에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밈코인 열풍이 다시 한번 계속해서 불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단순한 장난으로 시작된 코인들이 1년 만에 5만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다들 아시다시피 페페, 도지, 시바이누는 물론이고 붐코인, 짓코인, 스피드코인 뭐 요런 친구들도 싹 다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5만 퍼센트, 2만 퍼센트, 3만 퍼센트. 이게 정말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폭발적인 상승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계속해가지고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대의 흐름이에요. 여기 보세요. 1,000원이 50만 원 되고 100만 원이 5억이 되는 사례가 심심치 않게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여기 한국 있죠? 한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수익 내는 거 다들 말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자기들만 먹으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국보다도 미국이나 이런 해외 사이트에서 위주로 상승이 되는 밈코인들 있죠. 이런 친구들이 훨씬 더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 수익률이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솔직히 만들어서 막 100만 원 넣어가지고 막 한 10억 만들어야 된다 이런 거 말 못해요. 사실상 할 확률도 없고요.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절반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0원이 50만 원 되는 거에 절반이 얼마입니까? 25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집중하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고 집중을 하셔야 돼요. 제가 그 길을 조금이나마 나가시는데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말씀드렸잖아요. 500만 원을 넣고 15억을 벌고 은퇴를 했다. 시바이누로 인생을 역전한 미국 남자의 사연. 여러분들도 이걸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잘 따라오셔야 되고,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 조지 허딩이라는 사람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무려 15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렸다. 이 수익으로 이 사람은 40대 중반의 나이에 조기 은퇴에 성공을 했다라고 합니다. 정말 별거 없어요. 강아지 그림이 웃겨서 샀던 코인이 자기 인생을 바꿨대요. 지금 은퇴하고 나서 얼마나 지금 평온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상 이 15억이라는 금액이 누군가한테 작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사람 얼마 투자했다고요? 여기 여러분 500만 원 투자했습니다. 우리가 이 500으로도 이 정도 되는 금액을 벌 수 있는 게 바로 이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제가 계속해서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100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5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5억도 벌 수 있고 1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100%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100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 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100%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500만원 투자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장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